자, 그러면 게스트 초대할게요. 아, 그리고 이 친구의 한국어 이름이 애기예요, <laughs> 여러분.
애기야 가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애기라고 부르시면 돼요. 아, 진짜 한국 이름이 애기야. 진짜 한국 이름이 애기예요. 애기야, 애기야, 들어와. 일단은 어떻게 알게 됐냐부터 또 이제 궁금할 수 있으니까, 일단 팝콘이 왜 나오냐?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아, 팝콘 방송 아니에요. 아, 잠시만, 왜 팝콘이 나오냐? 야, 이거 설정 이거 뭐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팝콘 아니에요? 이거 아프리카 TV예요. 왜 팝콘이 튀겨지냐? 잠깐만, 왜 팝콘이, 괜찮아?
우리 애기 놀란 거 안 보여요?
오늘 팝콘 안 튀깁니다. 무슨 일이고 이거. 무슨 일이고 이거 와 이라노. 무슨 일이고. 자, 일단은 저희가 여러분들 어떻게 알았는지 또 이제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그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어떻게 알았었냐면은 우리가 제일 처음에 어디서 왔죠?
응?
우리가 제일 처음에 어디서 왔어, 애기?
응?
우리가 제일 처음에 본 곳은 어디야?
아, 리파파티.
파티에서 만나가지고 알게 돼가지고 그렇게 된 거고, 이 친구의 나이는 21살입니다. 21살 맞죠?
응, 21살.
그럼 몇 년생이야?
98년생.
98년생?
응.
98년생이면 21살이 아닌데 애기 왜 이렇게 나이를 감아요?
인터내셔널 나이. 한국 나이로 23살?
아, 한국 나이로는 23살.
어, 어.
자, 그러면은 애기는 한국에 온 이유가 뭐야?
일 때문에.
일 때문에. 무슨 일?
모델.
모델. 나도 모델.
음.
어? 웃어? 웃어? 아니, 나는 BJ 겸 키즈 모델.
아, 키즈 모델.
응.
아, 나도. <laughs> 광고 모델.
너는 어떤 모델이야? 광고 모델도 하고,
뷰티도 하고, 패션도 하고, 뮤직비디오. Motel.
뮤직비디오도 하고. 그러면 뭐 저런 거 있지마 애기 키마 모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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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모델?
그러면은 뮤직비디오라든지 광고 찍으면서 좀 약간 유명 연예인 본 적 있어?
어.
같이. 어? 누구?
Simon D and Crush?
쌈디 크러쉬.
Crush and 슈주?
오, 슈퍼주니어.
어.
오, 유명한 사람들 많이 했네. 그 중에서 그러면 그리고 세야.
세야.
그중 4명에서 누가 제일 좋아?
세야. <laughs>
그거 맞지?
오호, 까부렁. 넌 그러면은 키가 지금 몇이야?
170?
170? 아담하네? 나보다는 훨씬 작지. 비슷하다니. 뭘 비슷해 너랑. 내가 훨씬 한 이 정도 더 빅. 이 정도 빅. 오케이?
응.
아, 같이 서볼까? 가능? 와, 되겠냐 너가? 오케이. 크네. 내가 더 크지 그래도. 아, 왜? 뒤꿈치 들어온지 왜 봐 너? 뒤꿈치 들어온지 왜 봐, 애기. 나 그래도 더 크지. 170은 넘지 내가 아무리 그래도. 170 킵니까? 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깍깍깍. 애기 혹시 3 사이즈 궁금 가능?
응. 3 사이즈?
3 사이즈 체크. 1, 2, 3. 오, 오케이. 뒤로. 캠이 좀 약간 위에 있어가지고 좀 약간 짜리몽땅하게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애기 좀 약간 모델 하잖아. 모델 할 때 포즈 세 가지. 모델 포즈. 싫어? 부끄러워? 왜 부끄러워? 포즈 좀 약간 막 이런 거 있잖아. 막 이런 거 있잖아. 너? 어? 한 가지만, 한 개만. 오, 짜세 나오는데. 짜세 나오노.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재볼게요. 알지? 그렇게. 내가 거의 될 수 없으니까. 응, 여기 맞아?
응.
맞지? 옆으로 돌아봐야 턴. 오케이, 오케이. 컷. Good. 37.5. 37.5면은 큰 거야? 혹시, A, B, C, D,
D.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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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컵이야? 그러면, <clears throat> 이제 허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허리는 한 23.8에서 24 정도. 얇네, 생각보다. 똥똥해? 살쪘어? 아니야, 살 안 쪘어. 자, 힙. 오케이? 오케이, 일자, 맞지? 39.5. 아, 좋아요. 야, 나보고 어깨는 같다라고 하시는데.
This guy is bad guy, run away.
This guy is back.
No, no, bad guy no.
<laughs>
나쁜 남자 아니야. 착한 남자. 알겠지?
나쁜 남자.
너 꼭, 나 나쁜 남자 같아?
몰라?
몰라?
<clears throat> 아직 모른다고?
아직 몰라.
나에 대해서 아직 몰라? 오케이, 알겠어. 그러면은 한국에 처음에 왜 여기를, 음식이 맛있어서? 음식 뭐 좋아하는데?
참치 김치찌개. 참치 김치찌개.
참치 만두도 좋아하고 참치 김치찌개.
만두? 네. <laughs>
참치 김치찌개를 좋아한다고. 좀 약간 한식을 좋아한다는 거지? 그러면은 그것도 있잖아. 남녀 혼탕.
남녀 혼방?
남녀끼리 목욕탕은 알아? 사우나.
사우나? 아, 사우나. 아, 독일에서 사우나 남자 여자 같이.
씻는 거. 남녀. 같이. 있지.
어, 어.
독일에는. 그 싹 다 벗고 하는 거야?
몰라. 안 가봤어.
안 가봤어? 아니 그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나랑도 가능.
어허 까보다.
근데 한국인 남자친구랑 사귀어 본 적 있어?
아, 있었어요.
전이라도 있었어?
어, 있었어요.
몇 명이나?
3.
3명이나? 2년 동안? 어떤 식으로 하다가 남자친구를 만나게 된 거야?
소개팅? 소개팅 같은.
소개팅. 한국 남자 어때?
잠시만요. Yes, I know Özil. He's a football player, right? 응. 오케이.
<laughs> 뭔 말한 거야? 나 무슨 말한 거야? 나 도망가고 싶어요. 이런 거 아니지? 어? 어떻게 도망가야 돼요? 이런 거 아니지? 경찰에 신고해주세요. 폴리스 이런 거 아니지? 뭔 말한 거예요? 왜 나 모르는 말이에요? 응? 자, 그러면 다음 독일 남자, 독일 보이, 그리고 한국 보이.
음,
이거 보이 말고 남자 차이점, 다른 점.
몰라.
몰라?
독일 남자, 독일 남자친구.
안 사귀어봤어?
응, 응.
안 사귀어봤어? 첫 남자친구가 first boyfriend Korea boy?
한국 남자친구.
아, 진짜로? 아씨, 개새끼 부럽다 그 새끼. 아씨, 아, 진짜 첫 남자친구가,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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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잠깐만요. 애기 눈 감아. 애기 눈 감아.
아니, 보고 싶다.
아니, 애기 눈 감아봐. 잠시만.
보고 싶어. 띠크.
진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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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no, oh, no, no, 사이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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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부끄러워요. 차이점은 그러면은 그냥 <laughs> why, why, why? 이거? He's 3cm. 오반 저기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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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000. 음.
이거 뭘 알아?
와우.
와우. 얘 감탄하는데?
<laughs> 장난이지.
응.
<laughs> Why, 애기 why?